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새로운 한 주가 또 밝았죠. 월요일 잘 보내셨길 바라고 채굴하실 때 알람 맞춰 가시면서 잊지 말고 채굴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주에 완전 또 추워진다니까 대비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파이코인 최고의 카페 파이파파에 오늘도 접속을 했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사연들이 올라와서 인기글 베스트 1, 2, 3를 차지하고 있을지 Kim Si hwang TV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지금 인기글을 눌렀습니다. 조회수를 쭉 봅니다. 2755 닉네임 개구리 소녀, 제목 12월 29일 후오비 파이코인 정식 상장 덜덜덜. Mainnet 소식이 아직 안 나왔는데 무슨 상장이 된다는 걸까요? 함께 보도록 하죠. Really open mainnet 예상. 아, 예상을 또 적어주셨네요. 24년 12월 28일 전세계 오픈 예상, 예상입니다. 예상인데 왜 정식 상장이라고 적으셨죠? 24년 12월 29일에서 24년 12월 31일 파이코인 뉴스의 트위터가 뜸. 어디 트위터죠 이게? 내용을 보면 연말에 별을 수확하자. 그리고 12월 29일에 코인 거래가 개시된다. 중국 개척자들의 소식. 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조금 애매하죠. 딱 봐도. 댓글로 민심을 알아보도록 하죠. 댓글에는 항상 정답이 숨어 있습니다. 어디에 뜸? 니값. 니값은 뭔 말이에요? 청개구리 크크. 거기에도 여기 신도들이나 뭐 같은 사람들은 있겠죠. 파이가 먼저 돼야 하는 거 아닌가? 파이가 먼저 돼야 한다는 게 뭔 말인가요? 파이가 오픈 mainnet을 해야 거래소 상장이 가능하죠. 웃고 갑니다. 이거 10월달부터 나온 건데요. 정답이 나왔죠? 10월달에 어디 올라온 트위터인가 봅니다. 파이 어플 공지만 믿는 것이 유언비어에 속지 않는 유일한 방법. 괴상한 베트남 트위터 계정에서 하는 말을 믿는 건 좀 신빙성이 0이라고 봅니다. 김치로 한 대 맞고 있죠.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궁금. 아픈 개구리, 중국에서 나온 소식인가. 두근두근. 지금도 파이 지갑끼리 이동이 가능하니 불가능은 아닌데 도둑상장이라고 파이 쪽에서 가만히 있을지가 현실성이 낮아 보입니다. 파이코어팀 공지가 아니면 믿지 마세요. 한 달 전에 공지한다고 했으니 정확히 11월 말에 공지가 나올 듯하네요.
게시자만 싹 가린 거 보소. 찾아냄. 아, 이거 트위터를 찾으신 것 같아요. 완전 탐정이시네요. 자, 직접 찾으셨어요. 파이뉴스 2024. 베트남어로 이렇게 나와 있고, 아까 내용인 것 같죠, 그대로. 씹스캠이다. 크크. 아로미 나야 왕눈이. 자, 이렇게 이상한 트위터를 또 갖고 오셔서 잠시 좀 이목이 끌린 것 같습니다. 허황된 정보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개굴소녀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1등을 차지했습니다. 2등을 만나보러 가보죠. 제일 위에 있네요. 2063 닉네임 강천산, 제목 매집 세력들도 긴장하나 보네요. 자, 내용을 함께 보죠. 어떤 내용인지. 아, 내용이 없네요. 헐 하나 적어주셨네요. 이런 거를 왜 적는가 모르겠네요. 귀한 시간에 왜 이거를 적었을까요? 그래도 들어왔으니까 댓글을 한번 보도록 하죠. 물음표가 막 나오고 있고요. 대머리 깎아라. 약 먹어라 끝. 몇 개 안 돌 건데 뭔 세력까지. 대마불사, 4차원의 매력. 매력은 무슨 4차원의 민폐. 강천산 1패. 강천사이 마이큰네. 자, 민심도 뭐 그냥 대충 뭐 늘 그렇다 그런 식으로 적어주신 것 같아요. 강천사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2등을 차지했습니다. 3등까지 오늘 봐도 되겠네요. 1550. 자, 닉네임 에너지드 45. 제목 혹시나 하는 마음의 점점점. 자, 어떤 마음인지 함께 보도록 하죠. 혹시나 하는 마음에 글을 올려봅니다. 지금 여러가지 힘든 사정으로 급하게 오늘까지 돈이 필요해서 현재 급하게 돈이 될 만한 건 파이코인 뿐이라, 그런데 10월 25일에 lockup 해제하여 11월 8일에나 사용할 수 있는데 오늘 당장 필요한 돈이 있어서 염치 없지만 8일날 입금할 수 있는데 미리 믿고 거래하실 분이 설마 있을까 해서 답답한 마음에 글을 올려봅니다. 아마 없을 것 같은데요. 자, 내역을 이렇게 올려주셨고 lockup이 이제 해제가 됩니다. 939. 내용은 이렇게 캡처까지 올려주셨고, 자, 민심은 과연 어떨지 함께 보도록 하죠. 그걸로 P2P 물건 거래하시면 됩니다. 가입하신 지 얼마 안 되고 외상거래 위험 부담돼서요. 그리고 현금거래 대놓고 하시면 좀 믿지 못하는 게 당연합니다. 그래서 답답한 마음에 올려봤습니다. 작성이 1개, 방문 9회, 오늘까지 필요한 돈 마감일까지 오기 전에 미리 글 쓸 수 있었을 텐데 왜 하필 오늘까지 돈이 필요하다며 외상을 하실까요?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갑자기 카페 생각이 나서 믿지 못하시는 게 당연합니다. 가입한 지도 얼마 안 되고 활동도 하지 않아서 더 의심 가는 게 맞지만 답답한 마음에 올려봤습니다. 거주지역이 어디십니까?
활동하신 지 얼마 되지 않고 lockup 해제일 전에 뭘 믿고 상식적으로 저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답답한 마음에 올려봤습니다. 차라리 지인들에게 도움 요청해보세요. 요즘 왜 이런 분들이 많이 생기죠. 가끔 오는 문자, 아이와 길거리에서 노숙하며 지낸 지 며칠, 살려고 노력하고 있으니 아이를 생각해서 따뜻한 밥 한 끼 먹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거랑 같은 듯. 저도 이 생각했습니다. 급한 사람이 여기다 글을 적습니까? 여기저기 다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생각이 나서 답답한 마음에 올려봤습니다. 물품 거래로 하시고 미개봉 새 제품으로 당근에 파세요. 그게 더 빠를 듯 합니다. 도움이 되시길. 가까우면 만나서 거래하시죠. 현금 거래도 안 되지만 가지고 계신 1000개를 돈으로 교환해도 얼마 되지 않습니다. 1차 lockup 해제도 저렇게 본인 지갑 주소로 나오나요? on-chain의 경우에는 본인 지갑 주소로 나오는 것이 맞는데 1차 lockup도 본인 지갑 주소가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니 뭐라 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주변 지역에 마음 맞는 분 찾아서 만나서 얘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대부분의 분들은 역시 이 방법은 좀 아니다, 이렇게 적어주셨고, 글순이도 뭐 답장을 몇 개 해주셨는데 워낙 뭔가 급해서 돈이 급하고 혹시나 해서 적어봤다고 합니다. 역시 뭐 거래하기는 힘들 거라고 보고요. 자, 나중에 이제 지갑에 들어오고 나면 그때 물품을 받아서 뭐 이렇게 거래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뭐 급한 거는 알겠지만 그 전에 거래는 힘들 거라고 봅니다. 자, 사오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3등을 차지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새벽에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 가지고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